안녕하세요. 주말농부TV입니다. 자, 사과나무 앞에 와 있는데요. 자, 지금 제가 뭘 주고 있죠. 이게 병충해방제 약이 아니고 생장촉진제인데 어젯밤에 여기 충남 예산인데 눈이 왔습니다. 눈이. 비가 오다가 진눈깨비로 바뀌더니 갑자기 눈으로 바뀌어 가지고 사과 꽃이 이렇게 좀 피려고 하는데 좀 냉해를 입을까봐 걱정이 돼서 지금 뭔가를 좀 주고 있습니다. 이 4월 중순이거든요. 지금 4월 12일인데 지금 촬영 날짜가 4월 12일인데 보세요. 여기 땅 한번 볼게요. 이게 얼음이 아니고 이 눈이 지금 쌓여 가지고, 네, 눈이 이렇게 내렸습니다. 이 눈이 지금 저 멀리 산에도 눈이 막 쌓여 있고 그런데 사과꽃은 피려고 그러고 걱정입니다. 이 사과는 항상 이맘때쯤 되면 항상 냉해를 조심해야 되는데 어젯밤에 이 눈이 올 정도였으니까 여기 온도가 0도까지 떨어졌었거든요. 근데 또 내일 모레 또 계속 기온을 예보를 보니까 최저 온도가 또 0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지금 이게 꽃이 피면 안 되는데 지금 꽃망울은 이렇게 이제 꽃이 피려고 하고 있고 바람은 굉장히 차고 아침에 또 이렇게 온도가 급격히 내려가니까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기에는 이제 해야 될 것들이 뭐 사실 이제 병충해 방제도 저는 뭐 화상병 약도 해주고 살균제, 살충제도 한번 뿌려주고 했는데 날씨가 정말 오락가락해서 뭐 기상예보에서는 4월 달에 뭐 반팔 입고 다녀야 할 정도로 굉장히 더울 거다 그랬는데 생각과 반대로 좀 눈이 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올해는 또 이 사과 굉장히 이 개화기에 냉해 피해 입는 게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요, 뭐 그냥 있는 것보다는 그래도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지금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지금 열매가 열리지도 않았는데 좀 생장 촉진제 이런 걸 좀 주면 좋습니다. 금방 제가 뿌려준 것처럼 뭐 이렇게 친환경적으로 나오는 그런 요즘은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친환경제 농약이 아니기 때문에 온라인에서도 구매를 할 수가 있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 사면은 꽃 개화기 전에 이런 건 뿌릴 수 있거든요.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수정이 잘 되고 결실이 잘 되고 착과가 잘 되고, 그리고 더불어서 이렇게 이제 기온이 떨어질 때 좀 냉해 예방을 좀 할 수 있거든요. 이 꽃이 한참 펴 있을 때는 이런 걸 줘봐야 냉해 예방이 안 됩니다. 그때는 그냥 바로 그냥 직격탄을 맞기 때문에 그 전에 이렇게 꽃망울이 터트려지기 전에 잎이 이렇게 몇 개 이제 있는 정도 이렇게 있을 때 친환경 이런 식물 생장 촉진제를 주면 좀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저는 요걸 가지고 또 이제 요거 하고 나서 포도도 하고 사과대추나무도 할 건데요. 이 좀 가장 신경 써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이 오늘 좀 시간들 있는 분들은 혹시 기온이 더 떨어진다고 하면은 뭐 좀 혹시 주변에서 이런 식물 생장 촉진제를 살 수 있으면 꼭 사가지고 한번 뿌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수를 좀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가는 올해도 사과 많이 먹기 힘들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이 꽃이 좀 있으면 다음 주에 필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큰일입니다. 이거 지금 찍고 있는 중에도 바람도 많이 불고 굉장히 날씨가 춥거든요. 체감온도 제가 볼 땐 한 1도 정도 같아요. 1도. 영하로까지 떨어지진 않았는데, 근데 눈이 올 정도면 분명히 꽃에는 이제 영향이 있거든요. 이렇게 춥다 보니까 벌도 없습니다. 벌도 없어요. 예. 벌, 지금 여기 주변에 매화꽃이라던가 그래도 복숭아꽃 이런 게 조금씩 피고 있는데, 예전 같으면 벌들이 좀 날아다니면서 이렇게 수정도 하고 그랬는데 아직 벌도 활동을 안 하고 있습니다. 요건 이제 좀 부사나무고요. 요거는 이제 홍로, 지난 가을에 심은 거죠. 가을에 심어서 이제 지금 이제 4년생짜리 심은 건데, 요 애도 이렇게 조금 이렇게 뿌려주고 있고, 이거는 이제 부사입니다. 이것도 부사인데 제가 두 그루를 심어서 가꾸고 있죠. 이제 가끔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이게 지금 이 시기에 주의해야 될 거는요, 여러분들 과수원 영상들 보시면 적화라고 그래가지고 꽃을 따주는 활동들이 있습니다. 미리 이제 이 사과를 솎아주는 건데, 좀 굵은 사과 만들고 너무 많은 사과를 매달리게 하면은 사과가 굉장히 알이 작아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알을 솎기를 좀 해주는 건데, 그거를 이제 꽃을 미리 따는 작업을 합니다. 과수원들은. 왜냐면 굵고 이게 좀 큰 사과들을 이제 만들어야 되니까. 근데 이제 이 꽃을 미리 따면 이렇게 이제 냉해를 입을 때 완전 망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원에서 이렇게 한두 그루 가꾸시는 분들은 절대 꽃 따지 마세요. 예, 실수하지 마십시오. 나중에 이 꽃이 다 피고 나서 이 열매가 제대로 이제 착과가 되고 수정이 돼서 이제 열려 있을 때, 그때 열매 솎기 하는 거, 적과라고 하죠. 그때는 적과를 하셔야 돼요. 예. 열매 솎기를 해야지, 지금 미리미리 꽃을 따가지고 얼마 이렇게 딱 키울 만큼만 남겼다가 냉해를 입으면 돌이킬 수 없습니다. 그때는 수확량도 완전히 줄어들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꼭 그런 실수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꽃은 따지 말아야 된다. 지금 시기에는 여러분들은 절대 꽃을 따지 말고 나중에 많이 열리더라도 열매 솎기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벌써 꽃이 보통 사과는 이 열매가 한 6개 정도 열려요. 6개에서 5개 정도. 요 꽃이 이제 한 다 대여섯 개로 이제 이렇게 벌어지면서 꽃이 필 건데, 이제 그 중에 이제 가장 굵은 애를, 보통은 가운데 있는 애가 굵습니다. 보통은. 근데 이제 그 중에 굵은 애 하나만 남겨놓고 전지가위로 다 잘라주게 되죠. 이제 그 작업은 얘네가 이제 수정이 잘 돼서 착과가 되고 난 다음에 보면 알게 되는데, 냉해를 입으면 착과가 잘 안 되고 그냥 꽃이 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열매가 열려도 굉장히 작은, 예, 이 사과가 굉장히 굵게 커야 되는데 너무 알이 작아 가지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냉해를 조심해야 되는데, 보통 뭐 과수원 같은 경우는 냉해 예방을 위해서 뭐 이렇게 밤에 야간에 물도 이렇게 뿌려주고 뭐 이런 시설도 있고 한데, 뭐 저희가 이런 큰 사과나무 위에다가 뭐 그렇게 보온 비닐을 칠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저도 항상 이맘때쯤 굉장히 애를 먹는데, 이럴 때는 이렇게 좀 단 10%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면은 뭔가를 해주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아까와 그런 보여드린 것처럼 그런 식물 생장 촉진제를 좀 이렇게 같이 뿌려주면, 꽃 개화기에 이렇게 뿌려주면 아주 좋습니다. 냉해 예방도 같이 되니까요. 스트레스 해소가 되거든요. 확실히 좀 도움이 됩니다. 대신에 꽃이 피기 전에 해야 됩니다. 꽃이 폈을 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개화 전에 한 지금 이 정도면 이제 꽃이 피려면은 뭐 날이 굉장히 또 따뜻해지면 바로 피기 때문에 일주일 후면은 꽃이 필 수 있는 상황인데, 그 전에 이렇게 한번 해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요 촬영 끝나고 나면 또 이 포도나무, 또 사과대추나무 같은 경우도 아직 싹은 아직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싹을 잘 나오게끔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또 역할을 해주니까 그런 거에도 이제 좀 뿌려주려고 합니다. 생각보다 덥지는 않습니다. 낮에는 또 가끔 굉장히 또 25도까지 올라갈 때 있고 그런데, 너무 기온 차이가 너무 크게 나서 굉장히 종잡을 수 없는 요즘 날씨인데, 아시다시피 요즘 의성에 산불이 나서 또 의성 마늘도 굉장히 어렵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또 안동 사과, 예, 안동 사과도 굉장히 또 좀 어려움이 많다고 하는데, 올해 이제 사과값이 올라가지 않으려면 지금부터 굉장히 다들 잘 가꿔야 되는데, 이제 과수원이 문제죠. 저희처럼 이게 정원에 키우는 사람들은 먹을 만큼만 키우면 되니까. 참고로 이 부사는요, 제가 이제 8년생, 8년차 돼가죠. 8년생이 아니라 연생으로 보면 한 10년생 될 거고 8년차 정도 돼가고 있는데, 요 한 그루에서 보통 한 200개 정도 수확을 합니다. 그러면 얘하고 옆에 있는 쟤하고 해서 한 400개 정도 수확을 합니다. 요거는 추석 때 따먹는 홍로고요. 이 두 그루면 엄청난 양을 수확을 하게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부사나무는 항상 이 사과나무는 수분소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원래 이 홍로가 있던 자리에 알프스 오토메가 있었지만 저 위쪽에 형님 쪽에 루비에스 사과나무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대신하고 요걸 뽑아버리고 홍로를 심은 겁니다. 그리고 주변에 반드시 미니 사과, 루비에스가 좋아요. 알프스오토메도 저는 심어서 했었는데 꼭 수분수로 같이 심어야 이 개화기에 굉장히 결실이 잘 되니까요. 수분이 수정이 잘 돼요. 그걸 참고하시고, 또 이 벌이 없으면 이제 사실 이제 수정을 할 때 꿀벌이 많이 왔다 갔다 해줘야 되는데, 벌이 없으면 어떤 경우에는 붓으로도 수정을 해주거든요. 뭐 정말 안 될 경우에는 붓으로라도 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올해는 꽃이 필 때 저도 벌이 많이 와서 수정을 하는지, 뭐 또는 벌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하다못해 나비, 파리라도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 게 있는지 없는지도 좀 잘 보면서 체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벌이 꼭 오는지 안 오는지 보시고, 뭐 정말 개미 새끼 한 마리 안 다닌다 그러면 붓으로라도 이 수정을 조금씩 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결실률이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참조하시고, 어쨌든 또 내일 모레 저희 지역 같은 경우는 또 0도로 또 떨어지고 그럴 것 같아서 냉해에 굉장히 좀 걱정이 되는데, 잘 여러분들도 예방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계속 요거 사과나무 두 그룹밖에 없지만 이 정원에서 평범하게 키우는 일상 어떻게 키우면 되는지, 뭐 또 병충해 방제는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이런 것들 공유를 드릴 테니까요. 주말농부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